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님, 또 우리의 삶과 현장과 미래까지도 이끌어가시는 주님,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주의 탄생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이시고 또 주님 십자가와 부활로 승리하셔서 지금도 왕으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시간도 왕의 음성을 듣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 본문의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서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 성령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룰 것이다. 그래서 이사야에게 말한 이사야서 7장 14절에 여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라고 한 약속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다. 그러면서 아들을 낳으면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러니까 네 마음대로 낳는 것이 아니고 네가 낳는 아이도 아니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작정하셔서 이루시는 것이다. 그러니 이건 네 아이가 아니고 네가 이름 막 짓는 것도 아니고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뜻은 자기 백성을 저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오신 거예요. 자기 백성. 그래서 오늘 전체적인 면에서 우리 보면 이런 이 역사 속에 친히 왕으로 오셔서 자기 백성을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그리고 지금도 어떻게 자기 백성들 위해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시는가, 이제 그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됩니다. 우리 마태복음은 왕적 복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이 어떻게 오셔서 어떻게 왕의 사역을 하셨는가. 오늘 족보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족보가 마리아와 요셉에게 이르기까지 이어져 내려오는 것을 봅니다. 그냥 쓴 게 아니라 이렇게 역사 속에 그의 백성들을 어떻게 다스리시고 구원하셨는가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시는 것이 오늘 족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족보를 저희가 볼 때 네 단계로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처음에 그 족장시대, 그리고 출애굽 시대, 그리고 왕국 시대, 그리고 포로 시대. 우리 그렇게 넷으로 나눠볼 수가 있죠. 근데 네 대가 그냥 이렇게 생겨진 게 아니라 하나님 당신이 그렇게 다스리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 같이 아무것도 아닌, 아이도 낳지 못하는 늙은, 진짜 아무 소유도 없어요. 나그네, 자식도 없어요. 그런데 오직 한 가지 있습니다. 피의 제단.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이 아니면 절대 인생 구원받을 수 없다. 그런 피의 제단을 붙잡은 거예요. 그 언약을 믿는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통해 민족을 세울 것이다. 그리고 이 가나안 땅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할 것이다. 그렇게 약속한 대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자식을 주죠. 그리고 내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번성할 텐데 너희 자손이 혹 애굽의 노예가 돼서 고통을 당할지라도 꺼져가는 등불 같을지라도 내가 이 백성을 지켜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할 것이다. 그 약속을 창세기 15장에 하시는 거죠. 이미 출애굽을 예언을 하세요. 그래서 아무리 약해도 우리는 아무리 우리가 아무것도 없어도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 민족을 세우겠다는 거죠. 그리고 출애굽할 때 하나님 뭐라 그러십니까? 출애굽기 9장 1절에 보니까 내 백성을 보내라. 내 백성. 내 백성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물론 영적인 이스라엘 치면 오늘도 우리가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입니다만, 그냥 그러한 이 하나님의 나라, 그걸 당신이 아무것도 아닌 한 노인을 통해서 그런 비전을 주시고 그걸 성취해 가시고 또 약속한 대로 애굽에서 끌어내시고, 그는 왕이에요. 만물을 다스리는 왕일 뿐 아니라 모든 나라를 통치하시는 왕이시고 얼마든지 그는 바다를 갈라서라도 구원을 이루고야 마는 왕이시죠. 그야말로 참된 왕이죠. 또한 그의 가문들을 세웁니다. 그 왕적 가문들을 누가 세웁니까? 오늘 마태복음 1장에 보면 희한하게 여자들의 이름이 네 사람이 나와요. 밧세바는 이름이 안 나오지만 이 네 여자들의 이름은 심상치 않은 여자들이에요. 다말도 그렇고, 그리고 라합도 그렇고, 또 룻도 그렇고. 이 다말은 그 당시의 기준으로 보면 돌에 맞아야 돼. 또 라합은 여리고의 이 멸망할 나라의 기생이었어요. 또 룻은 모압 여자, 이방 여자예요.
어떻게 이 사람들이 여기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가? 이 사람들은 이방인이었고 또 평범하다 못해 아예 누추한 그런 그 직업이요 생활 수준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다 한결같이 다윗의 왕통에 유다 가문에 들어오는 거예요. 다말도 유다 가문에 들어왔고 라합도 살몬과 결혼해서 다윗의 가문에 들어왔고 룻은 또 그의 보아스와 결혼해서 다윗의 그 할머니가 되고, 그리고 솔로몬 역시 마찬가지로 그 정통 장자가 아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신 거죠. 그래서 그 가문을 통해서 한 왕족을 세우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가 마찬가지죠. 우리 형편이 수준이 어떻든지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왕인 것을 믿느냐? 그렇다면 이방 여자까지도, 예수님이 오셔서 처음에 설교하실 때도 누가복음 4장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 이방의 이스라엘의 그 아무리 과부가 많아도 하나님은 사렙다 과부를 통해서 역사하셨고, 예? 이스라엘에 그렇게 문둥병자가 많았어도 하나님은 나아만을 통해서 역사하셨고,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십니까? 이방 사람들이 너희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너희는 자만하지 말라. 하나님 오히려 동서남북의 모든 이방 사람 데려다가 그 자리에 앉힐 것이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돌을 던지려고 그랬어요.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믿음이. 얼마나 라합의 믿음이 확실했는지 하나님의 심판 속에 구원을 믿었어요. 그래서 내가 유월절 피, 그 붉은 줄을 내가 믿는다. 예수의 피를 믿는다. 그러니 너희 정탐꾼들을 살려줄 테니까 우리 가족과 가문과 내가 전도하는 사람들을 책임져라. 라합이 믿음이요, 실제적인 믿음이에요. 왜 여리고를 돌 때 6바퀴 7바퀴 돌았겠습니까? 한 바퀴만 돌다 무너뜨리지. 사람들이 정신이 혼미할 때요, 라합은 정신을 차리고선 전도했어요. 그 믿음이 얼마나 귀중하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 믿음으로는 다윗의 왕통이다. 오늘 우리의 믿음이 그러냐 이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국을 세우잖아요. 왕국시대, 사사시대 혼란한 속에서 하나님이 룻이라는 이방 여자를 데려다가 다윗의 왕통을 제대로 세워버리잖아요. 그러고서 왕이 다 유다의 이 뿌리에서 다윗의 유다의 혈통 다윗의 뿌리에서 나야 되는데 왕이 누가 돼버려요? 사울왕이 되죠. 근데 진정한 왕은 누굽니까? 사울왕을 버리시고 사무엘상 16장 1절에 내가 왕을 봤다. 하나님이 사무엘이 가서 너 기름 부어라. 내가 왕을 봤다. 다윗이란 목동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청소년. 그런데 하나님은 그의 믿음에서 왕을 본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왕이 될 때 자기가 왕이라고 그럽니까? 한 번도 다윗은 자기를 왕이라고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을 나의 왕이, 나의 산성이, 나의 반석이, 나의 방패요. 그래서 다윗은요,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 그 주변 나라들 7개 어마무시한 대적들이 둘러싸인 모압, 암몬, 아람, 아말렉, 블레셋, 예? 주변에 애굽이 또 앗수르가 쳐들어오죠. 그런 많은 대적들이 있는 지역이 가나안이에요. 근데 그 가나안을 다스리는 다윗 왕에게는 사방이 다 사나운 대적들이죠. 그런데 우리가 다윗의 전쟁의 그 모습을 보면요, 한 번도 지질 않아요. 왜 안 져요? 기도하고 나가는 거예요. 심지어 넌 다윗아 네가 먼저 나가지 마라. 뽕나무 밑에 숨었다가 뽕나무 위에 그 군사들이 가는 그런 소리를 듣거든 그때 나가라. 왜요? 하늘 군대가 나가니까. 그러니까 다윗이 왕국을 지킨 것도 누가 지킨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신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왕이 되시면 안 돼. 심지어 여러분이 왕의 자리에 앉아도 내가 왕이 아닙니다 고백해요. 자기 백성을 저의 죄에서 구원할 자, 그만이 참된 왕이시죠. 또한 이스라엘이 포로에 끌려가요. 포로에 끌려가는데 여러분 당시에 포로로 끌어간 이 바벨론이라든지 나중에 메데파사 페르시아든지 심지어 그 뒤에 일어나는 알렉산더의 그 헬라 그 그리스 국가든지 심지어 로마까지 엄청난 왕들이, 대왕들이, 황제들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하나님은요, 자기 백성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이스라엘이 분열 왕국이 되는데 나라가 나눠져서 북쪽은 이스라엘이 되고 남쪽은 유다가 되는데 북쪽 이스라엘은요, 그 대가 왕이 죽이고 또 다른 사람이 왕이 되는 게 9번밖에. 남쪽은요, 유다는요, 한 번도 안 가요. 심지어 포로로 끌려가는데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포로에서 돌아올 때까지 요셉의 가문의 혈통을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강대국이나 엄청난 권력가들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왕으로 섬기는 자기 백성이냐 이거죠. 그럴 때 하나님이 그 백성을 지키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족보는. 그러면서 하나님 뭐 하십니까? 지금 오늘 이 시간에 내가 이 약속을 이루러 왔다. 오늘 이 현장, 누구의 현장입니까? 요셉과 마리아가 사는 그 현 시대, 그 시대 속에 하나님이 일을 하고 계셨고 천사를 보내서 당신의 약속을 성취하고 계셨던 거죠. 그러니까 성탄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저 우리가 이렇게 기뻐하고 카드하고 선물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성탄절은 왕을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아, 왕이 오셨군요. 여러분 집에 대통령이 와도 기절초풍하고 맞아줘야 되는데, 여러분 이건 천하 만물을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요셉의 현장에 보면 하나님은 시간의 왕이세요. 시간. 이미 몇백 년 전에 이스라엘이 망한 것이 예수님 오시기 전에 586년에 망하거든요. 그러니까 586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나실 이 그리스도를 미리 예언했다고요. 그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시간과 과정을 지나서 바로 이곳에 지금 베들레헴에 이루어 오시는 거죠. 그러니까 당신은 시간을 주관하시는, 온 나라와 세상을 주관하시는, 모든 만왕의 왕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명령했고 호적하라고 그러고, 어떤 이스라엘의 왕은 유대인들을 퍼뜨리기 위해서 저 갈릴리까지 유대인들을 보내서 이주시켰어요. 그 이주시키는 바람에 요셉과 마리아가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유대 땅에서 떠나서 갈릴리까지 가야 돼. 나사렛까지. 그래서 거기서 애 낳으려고 거기까지 오다 보니까 이 베들레헴에 마구간밖에 자리가 없었던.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 뜻을 이루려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을 이루고 계셨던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탄생한 그 시대 상황은 최악이에요. 최악. 이스라엘이 가장 연약하고 힘들 때 오신 거예요. 어쩌면 그렇게. 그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팔레스틴 땅은요, 알렉산더 대왕이 죽고 난 뒤에 이게 두 나라로 나눠진 그 중간이에요. 그래서 7번, 8번 지배자가 바뀝니다. 땅 주인이. 그러니까 우리가 다니엘서 11장에 보면 남방왕이 쳐들어오고 북방왕이 쳐내려가고 맨 남방왕 북방왕 얘기예요. 그 얘기가 어떤 얘기냐면 예수님 오시기 전 불과 한 5, 60년 전만 해도 이 땅 주인이 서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 고통받는 땅이에요. 거기다가 나중에 로마가 지배하게 돼요. 로마 지배도 골치 아픈데 다윗, 이 헤롯이라고 하는 존재가 또 이스라엘을 앞잡이가 돼가지고, 로마의 앞잡이가 돼가지고 이스라엘 또 에돔 사람이 이방 사람이 또 이스라엘 왕으로 다스린다고. 그 어려울 때 누가 오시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오시는 거예요. 가장 낮은 마구간에서. 사람들이 볼 땐 아주 천하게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 볼 때는 여기 진짜 왕이다. 알렉산더든지 프톨레마이오스나 무슨 셀루코스나 뭐 이런 그 헬라의 엄청난 왕 가문이 있었고 또 로마라는 대단한 왕족들이 황제들이 다스렸지만 다 가짜예요. 헤롯이 왕 노릇했지만 너도 가짜예요. 진짜 왕이 나셨다. 이 엄청난 왕들의 시대에 이 세계를 천년을 호령하던 로마라는 그런 제국의 시대에 진짜 왕이 나셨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저희가 보면 진짜 일어난 그 왕이 누구 가운데 와요? 마리아와 요셉 가운데 오시는 거예요. 마리아와 요셉, 아무것도 아닌. 그러나 그들에게 있어서 누가 함께 하신 거예요? 천사가 함께 하시고 성령이 함께 하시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 같은데 이 집에서 그리스도가 나셔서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성취해 가시는 한 가정이 되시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얼마나 방해가 많은지도 몰라요. 얼마나 예수님 출생할 때까지 우리가 그 근본적으로 따지면 이스마엘이 이삭을 괴롭히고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하고 바로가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애들을 그 나일강에 빠뜨리려고 하고 아합과 이세벨의 딸인 아달랴라는 여자가 이 여왕이 돼가지고 유다의 모든 다윗의 가문의 혈통의 왕자들을 다 죽이려고 했고 또 포로로 끌려가서 에스더 모르드개 시대에는 또 하만이라는 아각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을 한날 한시에 다 죽이려고 작정을 했었고 심지어 예수님이 출생하신 그 시대에는 헤롯 왕이 2살 이하의 모든 아이를 다 죽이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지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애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사단이 막을 수가 없고 세상이 막을 수가 없고 그게 바로 오늘 본문 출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마구간 하나 만들어 놓고 어린아기 예수 이렇게 인형 갖다 놓고 그리고 이 왕이 나셨는데 그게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감동을 해야 돼요. 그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왕이 계시다는 거예요, 지금. 또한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 오신 것을 방해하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도록 구원의 사역을 성취하지 못하도록 얼마나 방해하는지 몰라요. 유대인들이 방해하고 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바알세불이라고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도 도움이 안 돼요. 베드로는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나머지 제자 다 도망가고 로마 군인은 또 그냥 주먹으로 치고 채찍질하고 만약에 그 자리에서 베드로처럼 예수님이 혈기를 부리셨다면 말고의 귀를 자르잖아요. 베드로가 칼을 빼고 얼마나 화가 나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래요? 말고의 귀를 붙여주면서 베드로야, 내가 지금이라도 하늘에 12영이 더 되는 천군 천사를 보내서 이들을 멸할 수 없어서 그러는 줄 아느냐.
내가 여기서 십자가에 안 박히고 저 사단의 조롱과 치욕에 속아가지고, 예? 내가 천사를 시켜가지고 다 그러면 자기 백성을 구원할 수 없어. 내가 끝까지 참고 끝까지 피 흘려서 그래야 이 구원을 완성하고 그래야 내 백성을 살리지. 그래야 죄를 이기고 저주를 이기고 사단을 꺾고 지옥의 권세를 이기지 않니. 이게 진짜 왕이지. 왕이라고 그래가지고 갖고 있는 칼을 휘두르는 게 왕인 줄 아냐? 우리가요, 때로는 참는 게 이기더라고. 어떤 땐 지는 게 이겨요. 혈기 막 뿌린 사람이 나중에 생각하고 지가 생각 잘못했거든. 그러니까 미안해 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막 예수님이 힘도 없어 못 박힌 것처럼 천만의 말씀. 그렇게 수많은 사람 지나가면서 머리를 흔들고 조롱하고 침 뱉는데도 예수님 얼마나 아프겠어요. 지금이라도 십자가에서 뛰어내려라. 얼마나 뛰어내리고 싶겠어요. 이게 참는 거죠. 예수님의 출생부터 못 박힐 때까지 고난의 시간, 탄생부터 모든 시간. 예수님 건강도 참 안 좋아가지고요. 뭐 인자는 머리 둘 곳 없다 하고는 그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피곤해서 다른 제자들 멀쩡한데 혼자 피곤해 배 고물에서 주무셔요. 십자가를 그냥 웬만해서 한 번에 지고 가는 것도 몇 번씩 쓰러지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 육신을 입고 계신 게 참 고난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야 말더라. 모든 사단과의 싸움. 예수님의 십자가, 그 고통 모든 것 사단과 싸움에서 완전히 이기신 거예요. 사단의 머리권세를 완전히 박살내는 거예요. 다 이루었다. 다 끝났다. 이 저주는 끝났다. 지옥의 권세는 끝났다. 백성들아, 내가 너희의 모든 죄와 저주 문제를 단번에 완전히 영원히 해결했다. 이 왕이시죠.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이 왕으로 통치하시는 주님을 누리셔야 돼요. 성탄절은 그냥 왕이 나셨네 끝, 그게 아니라 그 왕이 아무것도 아닌 이스라엘 속에 오셔서 역사하셨듯이 주님, 아브라함의 가문에 온 것처럼 내게도 오시옵시고 아무것도 아닌 라합이나 룻에게 역사한 것처럼 우리 후대들에게도 역사해 주옵시고 하나님, 다윗이 그렇게 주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꺾고 이긴 것처럼 내게도 힘을 주셔서 대적들과의 싸움, 영적 싸움 이기게 해 주옵시고 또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아닌 그 마가다락방 120명 조그만 무리들, 그들이 로마를 뒤집고 세계복음한 것처럼 하나님 이 민족을 통해서도 그런 일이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아무리 지금 세상에 코로나라는 재앙이 엄중할지라도, 아무리 세상이 혼란스러울지라도 하나님 그 역사 속에서 당신의 일을 이루어가신 거예요.
그분이 왕이라. 그가 지금 살아계시다. 우리나라에 많은 왕들이 있었지만 다 갔잖아요. 로마의 엄청난 황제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부활해 살아계시고 지금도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가지시고 우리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모든 만물 가운데 지금도 왕으로 통치하고 계신 거예요. 성탄은 바로 이 왕이 바로 나의 왕이시고 베들레헴에 계신 그걸로 끝이 아니라 오늘 지금도 우리 삶의 현장에 계시고 모든 역사와 상관없이 재앙과 상관없이 당신의 뜻을, 약속을, 말씀을 붙잡은 자를 통해 지금도 역사하시고 계심을 우리가 누려야 되는 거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성탄 속에 우리가 누려야 할 그리스도의 축복이 무엇입니까? 단지 성탄은 우리가 카드만 보내고 선물하고 그냥 우리끼리 기뻐하고 말 일입니까? 정말 왕이 오셨다. 나의 삶 속에 나의 현장에 오셨다. 그를 내가 이렇게 누리고 살아야 되겠다. 그런 그리스도를 참된 왕으로 영접하시고 누리는 삶 되길 우리가 원하시고 또 그렇게 되어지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자기 백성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은 백성들 가운데 통치하시되 우리를 모든 재앙과 저주와 고난과 환난에서 구원하시는 주님, 참으로 지금도 세계와 모든 나라들 또 모든 개인들 참으로 여러 가지 이 코로나 재앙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이 시대 속에 예수를 왕으로 섬기는 종들, 저희의 가정들을 주님 구원해 주옵시고 이 나라를 구원해 주옵시고 이 시대를 구원하셔서 참으로 주님이 왕 되심을 온 천하 만민 중에 나타내 보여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온전한 영광 받기에 합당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또한 우리의 매일매일 삶 속에 현장 속에 특별히 문제와 고난 속에서도 그리스도를 왕으로 섬기는 자들이 그리스도의 통치함을 받고 승리하게 도와주옵시고 어느 현장 어느 환경 어느 조건에 있든지 주님이 왕으로 역사하심을 잊지 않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셔서 만왕의 왕으로 통치하시되 나의 왕 나의 주님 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왕적 통치를 누리게 도와주옵시고 가는 곳마다 승리하게 하시고 주의 영광 나타내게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